5, 8, 3,
지우개 실종.
후, 후, 하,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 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신.
내 세주이
부활. 죄에서 구원하신 부활. 사망에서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 권세 초토화. 마귀 권세 초토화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부활. 나의 옛사람이 죽었네.
나주
죽었네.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 사랑의 확증.
하나님 사랑은 부활.
예수님과 나 한 생명.
예수님 사랑하시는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다 가진 자.
모두 사랑 부활.
주의 복음 전할 사명 부활. 모든 사람을 살리시고.
문두 여자자 먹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 통해 모든 성경 말씀 믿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네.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이 집을 사랑해요. 뽀뽀.
<laughs> 잘했어요. 안녕.
안녕.